개팔부락에
이거 봉환이가 본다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지금 벌초를 다시 이제 했습니다.
어, 우리 찍는다.
여기는 산골 깊숙한 곳이기 때문에 새소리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이루 말할 수가 없고요. 지금 우리 80, 엄마 6, 86이가 노모가 계시고 우리 남동생 태부 저 마카오에서 아주 크게 성공한 듯한 얼굴을 가지고 계실 뿐입니다.
너무 예쁜데?
마카오에서 큰 부자가 됐다는 뜻은 아니고요. 마카오에서 건너온 고깃배를 타고 온 것 같아요.
중국성이네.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크루즈선을 타고 온 게 아니라 고깃배를 타고 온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세 번째 있는 채민이, 네 번째 있는 채은이 맏딸, 이렇게 오늘 사진을 남겨봅니다.
그만.
예, 다른 거 없지 않습니까?
감사합니다.
살아가는 거 별거 아닙니다. 저도 평생을 책 잡고 공부한 사람이지만 생활인으로서 윤석열과 같이 되지 않으면 그것으로서 최고의 행복입니다.
귀여워.
오늘도 윤석열이 깠다.
어, 뭐야?
네, 아주 정경이 너무 좋으시죠? 예, 아주.
무서운 사람이야.
예, 슬기로움이 아주
아빠가 어떤 표정으로 그 발언을 했는지 여기 다 찍혔어.
감사합니다.
윤석열 같다.
<laughs>
왜
이게 아빠 행복.